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역시 기출예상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존예쇼핑몰입니다. 기출문제 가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배우게 될 내용. 요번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제이쿼리 코딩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네가. 동영상을 본 후에도 다섯 번씩은 연습해주세요. 네 번째, 제이쿼리 코딩하기. 제이쿼리 파트를 파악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우측 상단에 메인 메뉴가 있어요. 가운데는 크게 메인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 아래는 탭바 갤러리. 공지사항 부분에는 팝업 띄우는 것이 있습니다. 우선 메인 메뉴 스타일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메뉴는 전체 pull-down, 각각 dropdown, 세로형 메뉴로 세 가지입니다. 이번 문제에는 각각 메뉴 dropdown 형태입니다. 체크 포인트. 메인 메뉴와 서브 메뉴는 마우스를 올리면 하이라이트 효과를 줘야 합니다. hover 기능이라고도 하죠. sitemap을 확인해서 메인 메뉴와 하위 메뉴를 확인해주세요. 파란 부분이 메인 메뉴, 아래가 하위 메뉴. 메인 메뉴 실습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로고인 에이치 원 태그 아래 지엔비 클래스를 생성합니다. 문제지의 sitemap을 잘 파악하면 우선적으로 메인 메뉴부터 작성해줍니다. 메인 메뉴는 여러 개이므로 리스트 태그로 처리해줍니다. 저는 한 번에 붙였지만 여러분들은 일일이 작성해주셔야 합니다. 메인 메뉴에 클래스를 줍니다. main half라고 클래스를 줍니다. 클래스를 주지 않으면 너무 선택을 많이 해야 하므로 간단하게 줍니다. 이제 각각 메인 메뉴 아래의 하위 메뉴들을 A 태그 아래 리스트 태그로 작성합니다. ul 태그의 클래스는 subnav로 처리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메인 메뉴들의 하위 메뉴들도 작성해줍니다. 마지막 shoes의 하위 메뉴까지 전부 작성하였습니다.
브라우저에 보면 로고 옆에 텍스트들이 수직으로 쭉 나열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씨에스에스 문서로 가서 메뉴들을 오른쪽으로 붙여보겠습니다. float로 right를 주고 메뉴들이 들어갈 영역을 설정해줍니다. 사이즈는 수험생이 임의적으로 판단하지만 저는 계산하기 쉽게 육백 픽셀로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메인 메뉴를 감싼 li 태그들이 수평 나열되도록 역시 float를 left로 처리하고 영역을 줍니다. 글자들은 각각 영역의 가로 세로 가운데 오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메인 메뉴의 글자 크기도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나면 메인 메뉴에 마우스 올린 상태인 hover 상태를 설정해줍니다. 마우스 올리면 좀 더 글자색을 진하게 처리했습니다. 이제 하위 메뉴인 subnav에 대해서 설정해 보겠습니다. 각각 메뉴여서 영역과 테두리를 지정해봤습니다. 그리고 서브 메뉴는 보통 메인 이미지 위에 올라와야 하므로 포지션을 absolute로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X축 위치값은 left 속성으로 Y축 위치값은 top으로 설정해줍니다. 그랬더니 브라우저에서 완전 왼쪽으로 붙는 것 보이시죠? Absolute 기준의 body여서 그렇습니다. Absolute 기준을 변경하기 위해 부모인 li 태그의 포지션 값을 relative로 변경합니다. 그랬더니 각각 메인 메뉴 아래로 오는 것 보이시죠? 특히 Z index 속성을 줘서 메인 이미지 위에 오도록 꼭 설정해주세요. 이제 하위 메뉴들을 꾸며줍니다. 각각 리스트와 메뉴 영역을 설정해줍니다. 그 다음엔 하위 메뉴도 hover 효과를 줘서 마우스 올리면 변경되도록 설정해줍니다. 마우스 올리니 배경색과 글자색이 변경되죠? 처음부터 하위 메뉴가 보이면 안 되므로 디스플레이 속성 값을 none으로 처리해줍니다. 이제 제이쿼리로 효과를 처리해보겠습니다. 우선 준비 구문을 작성해줍니다. 그래야 문서 객체를 먼저 읽고 스크립트 구문을 실행해줍니다. 그 다음엔 메인 메뉴들을 감싼 li 태그에 hover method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Hover method는 mouse enter와 mouse leave를 번갈아 실행해줍니다. 위쪽 callback 함수에는 마우스를 올리면 해당 하위 메뉴만 slide down되도록 처리했습니다.
두 번째 callback 함수에는 마우스를 벗어나면 해당 하위 메뉴가 slide up돼서 안 보이게 처리했습니다. 이제 브라우저를 크게 확대해서 기능이 잘 되는지 보겠습니다. 컨트롤과 플러스를 누르면 화면이 확대됩니다. 메인 메뉴에 마우스를 올리면 하위 메뉴가 잘 떨어지죠? 이번에는 메인 이미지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슬라이더 유형은 좌우로 움직이는 슬라이더, 상하로 움직이는 슬라이더, 제자리에서 나타나는 fader가 있습니다. 이번 유형은 좌우 슬라이더입니다. 좌우 슬라이더의 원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인 영역이 있고 그 영역에서 사진을 한 개씩 보이게 처리합니다. 첫 번째 메인 공일 이미지가 보입니다. 그 다음에 메인 공이 이미지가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미지가 보입니다. 넘어가는 과정은 메인 클래스의 overflow 속성 값을 hidden으로 안 보이게 합니다. 메인 공삼 이미지 후엔 반드시 메인 공일 이미지로 옵니다. 메인 이미지 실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메인 클래스에 엔터를 쳐서 그 안에 이미지들을 작성합니다. 이때 나열된 요소이므로 ul 태그와 li 태그로 작성하고 반드시 a 태그로 이미지를 감싸줍니다. 임시 링크로 샵을 꼭 작성해주세요. 브라우저에 보면 이미지들이 수직으로 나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common 점 씨에스에스 문서로 갑니다. 위치를 잘 찾아서 메인 클래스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레이아웃 짤 때 영역을 미리 설정해 놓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역을 이미지 사이즈와 동일하게 가로는 천이백 픽셀, 세로는 삼백 픽셀로 되어 있습니다. 이 파트가 실제로 보일 영역입니다. 추후에 overflow 속성을 hidden 처리할 것입니다. 그럼 맨 아래로 내려가서 메인 클래스의 자손 후손 태그들을 꾸며줘 보겠습니다. 일단 ul 태그가 움직일 요소입니다. 그래서 ul 태그에는 반드시 포지션을 absolute로 설정합니다. 포지션이 기본값이 static으로 되어 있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li 태그입니다. li 태그는 각각 사진을 묶은 요소라서 이 요소를 수평 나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float 속성을 주고 영역을 사진 사이즈로 설정합니다. 그런데 보면 사진들을 수평 나열되지 않는 것이 보이시죠? 이것은 부모 영역이 모자르기 때문에 옆으로 수평 나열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부모 영역은 사진이 세 개니까 가로를 삼천육백 픽셀로 처리해줍니다. 부모 영역이 커지니까 사진들이 수평 나열 처리될 수 있습니다. 브라우저에서 한 줄로 수평 나열되어 있는 것이 보이시죠?
이제 사진들의 높이인 삼백 픽셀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위치를 지정하겠습니다. Y축인 top을 영으로 처리하고 X축인 left를 영으로 처리해보겠습니다. 갑자기 사진들이 header 영역을 가리는 것 보이시죠? Absolute의 기본 기준은 body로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메인 클래스를 찾아 메인 클래스의 포지션 값을 relative로 주면 ul 태그의 absolute 기준이 메인 클래스로 변경됩니다. 브라우저에서 확인해보니 다시 메인 영역으로 위치되는 것 보이시죠? 이제 넘어가는 자손들을 안 보이게 처리하기 위해 오버플로우 속성의 값을 hidden으로 처리해줍니다. 브라우저에서 넘어가는 부분이 안 보이는 것 보이시죠? 이제 common 점 제이에스로 가서 삼 초마다 좌우로 슬라이드 되도록 제이쿼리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엔비 아래 부분에 준비 구문을 다시 작성해줍니다. 위에 지엔비 부분과 겹치지 않으려면 각각 묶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보이는 사진 번호를 지정할 변수를 선언했습니다. 그 다음엔 사진이 삼 초마다 변경돼야 하므로 setInterval 함수를 작성해줍니다. 시간은 삼천으로 작성하는데 일 초가 천인 밀리초 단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삼 초는 삼천이겠죠? 그럼 이제 사진들이 움직이도록 처리하겠습니다. 일단 사진 번호가 삼보다 작다면으로 if문을 작성해줍니다. 그 조건은 삼 번 이미지가 아닐 때 이런 이야기겠죠? 그리고 나서 else 구문도 작성해줍니다. 그렇지 않을 때라는 것은 삼 번 이미지일 때라는 것입니다. 이미지가 삼 번이 아닐 때는 이미지 번호를 일씩 증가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ul 태그가 움직이도록 animate method를 작성해줍니다. 이때 왼쪽으로 마이너스 천이백으로 처리해주는데 사진 가로 사이즈입니다. 그럼 브라우저에서 사진들이 이동됩니다. 마지막 사진에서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것이 보입니다. 마지막 사진은 일 번 이미지로 가도록 변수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animate로 처음 위치인 영으로 가도록 설정해줍니다. 브라우저에서 확인해보면 좌우로 잘 슬라이드 되는 것이 보이시죠? 브라우저를 확대해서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넘어가는 것 보이시죠? 메인 이미지는 구현이 안 되면 실격이기 때문에 잘 만들어주세요.
Tab bar wireframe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베스트 아이템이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엔 New Arrivals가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버튼을 클릭 시 각각 활성화시켜줍니다. 구현한 결과입니다. 첫 번째 사진은 처음 상태와 베스트 아이템 글자를 클릭했을 때 보이는 사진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New Arrivals 글자를 클릭했을 때 보이는 사진들입니다. Tab bar 체크 포인트. 컨텐츠 먼저 채우지 말고 배경색으로 탭 처리가 되는지 확인해주세요. 예시 사진처럼요. Tab bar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탭 클래스 내부의 버튼들을 먼저 작성하겠습니다. 나열되어 있으므로 역시 리스트 태그로 작성합니다. 클릭해야 하기 때문에 A 태그로 반드시 글자들을 감싸주세요. 버튼을 다 작성했으면 이제 컨텐츠들을 묶어줄 태그들을 작성해줍니다. 베스트 상품과 새 상품을 전체 묶을 태그는 wrap으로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그 내부에 베스트 클래스와 new 클래스로 되어 있는 div 태그를 작성했습니다. 컨텐츠는 tab bar 제이쿼리 구현을 한 후 작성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되었다면 common 점 씨에스에스로 가서 tab bar 구조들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Tab bar 영역은 역시 레이아웃을 짤 때 처리를 해두었습니다. 이제 맨 아래로 가서 tab bar 관련 컨텐츠들을 꾸며줘 보겠습니다. 일단 버튼 파트를 꾸며주겠습니다. 버튼도 나열되어 있어 한 줄 처리되도록 li 태그에 float를 주었습니다. 그럼 글 자색들이 전부 흐린 것 보이시죠? 버튼 활성화를 위해 A 태그의 active 클래스를 이용해서 색상이 진하게 활성화되도록 처리해줍니다. 저 active 클래스는 에이치티엠엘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탭 버튼에 A 태그의 active 클래스를 작성해주세요. 브라우저 화면에서 보면 첫 번째 베스트 아이템만 진해진 것이 확인됩니다. 그럼 컨텐츠들을 묶어줄 wrap 클래스를 꾸며주겠습니다. Wrap 내부에 best와 new 클래스의 배경색을 넣어두었습니다. 브라우저를 보니 blue 컬러가 다른 행간으로 넘어간 것 보이시죠? 그래서 처음엔 안 보이도록 처리하기 위해 new 클래스의 디스플레이 값을 none으로 설정해줍니다. 그럼 브라우저에서 blue 컬러 파트는 사라진 것 확인되시죠? 그럼 이제 common 점 제이에스로 넘어가서 tab bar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역시 탭용 준비 구문을 따로 작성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버튼을 클릭했을 때 명령이 발생되므로 클릭 이벤트를 작성해줍니다. 코드가 좀 오류가 있네요. 중괄호를 접고 탭 순서를 맞추겠습니다. 버튼 클래스가 가진 A 태그를 클릭했을 때 명령입니다. 클릭 이벤트 내부에는 해당 버튼의 클래스만 활성화되도록 addClass method를 처리했습니다. 눌렀을 때 다른 버튼의 active class는 제거해줍니다. 브라우저 가서 확인해보시면 글자 색이 클릭한 곳으로 변경되죠? 이제 해당 버튼을 누르면 그 버튼의 배열 번호와 같은 컨텐츠가 보이도록 명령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나열되어 있는 요소는 A가 아닌 li 태그이므로 A의 부모의 배열 번호 값을 변수에 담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그 배열 번호와 같은 wrap 클래스의 자손이 보이도록 처리해줍니다. 전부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둘 다 보이지 않도록 fadeOut method를 줍니다. 그리고 나서 클릭한 A 부모의 배열 번호와 같은 div 태그가 보이도록 처리해줍니다. fadeIn method죠. 브라우저로 가서 확대해서 잘 변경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New Arrivals 글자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엔 Best Item 글자를 클릭합니다. 색상들이 잘 변경되는 것 보이시죠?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박스 요소들의 아이템들을 꾸며줘야겠죠? 씨에스에스 문서로 가서 best와 new에 줬던 배경색을 삭제해주세요. 브라우저의 배경색이 사라졌습니다. 에이치티엠엘 문서로 돌아가서 컨텐츠들을 작성해줘야 합니다. 먼저 베스트의 상품들을 작성하겠습니다. 다섯 개로 나열해줘야 하니 역시 리스트 관련 태그들로 작성해줍니다. 브라우저에서 사진들이 나열되는 것 보이시죠? 이제 new 클래스의 상품들도 작성해줍니다. 태그 구조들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열되어 있으므로 ul 태그와 li 태그를 작성해줍니다. 사진에는 반드시 링크를 걸어야 하므로 A 태그로 작성해주고 그 내부에 이미지를 작성합니다. 보통 시험에는 글자까지 작성하지는 않을 거예요. 공부 차원에서 제가 텍스트를 넣어봤습니다.
그럼 상품들을 꾸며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울 태그들의 영역을 설정해줍니다. 꾸며주는 것은 수험자가 잘 판단하여 씨에스에스를 작성해주세요. 그 다음엔 리스트인 li 태그가 수평 나열 처리되도록 float 속성을 줍니다. 마지막 이미지가 무너진 것은 여백 때문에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마지막 li 태그에는 에이치티엠엘에서 last라는 클래스를 미리 줬습니다. 마지막 리스트의 여백을 제거해줍니다. 그러니까 무너지지 않고 잘 올라오죠. 이미지와 텍스트들도 꾸며줘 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문제지에는 없으므로 수험자가 판단해서 씨에스에스를 작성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실 거는 시험 문제에 나온 적이 있는 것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 마우스를 올리면 이미지가 투명도가 낮아지도록 설정하는 것입니다. 실제 문제에도 나온 적이 있으므로 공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탭바를 전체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 마우스 올리니 투명도가 낮아지는 것 보이시죠? 글자 클릭하니 상품들이 변경되는 것 보이시죠? 마지막으로 레이어 팝업을 하겠습니다. 레이어 팝업이란 기본 홈페이지 컨텐츠 위에 레이어처럼 띄워지는 컨텐츠를 의미합니다. 유형은 배경 없는 레이어 팝업, 배경 있는 레이어 팝업, 좌측 상단에 있는 레이어 팝업입니다. 이번엔 배경 없습니다. 팝업을 만들기 전에는 수험자 제공 파일에서 제공 텍스트를 확인합니다. 텍스트에서 공지사항 쪽을 확인해보면 팝업 관련 텍스트가 있습니다. 타이틀과 내용 부분을 나뉘어 있는 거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 확인했으면 에이치티엠엘 문서로 돌아가겠습니다. header 클래스 윗부분에 팝업 클래스를 작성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제목과 타이틀을 작성할 수 있도록 에이치 투 태그와 피 태그를 작성해줍니다. 그리고 팝업을 닫을 닫기 버튼이 필요하므로 A 태그로 닫기를 작성해줍니다. 제공 텍스트에서 제공해준 텍스트를 복사해서 타이틀 먼저 붙여줍니다. 그 다음엔 내용들을 복사해줍니다. 엔터를 치고 싶은 부분에는 비알 태그를 작성해줍니다. 다 작성했으면 브라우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그냥 작성되어 있죠?
그럼 팝업을 꾸며주도록 common 점 씨에스에스 문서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팝업은 다른 컨텐츠 화면 앞에 와야 하므로 포지션 값을 fixed로 처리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브라우저에서 헤더와 겹쳐 보이죠? 상단에서는 백오십 픽셀만큼만 내리겠습니다. 이건 수험자가 임의적으로 하셔도 됩니다. 브라우저에서 가로 가운데 오게 하기 위해 left 값도 영, right 값도 영을 주고 마진 영 auto를 줍니다. 그런데 가운데 안 오죠? 이건 영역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영역을 설정하면 가운데로 처리됩니다. 근데 메인 이미지에 가려서 안 보이죠? 그래서 Z index 속성을 줘서 화면 앞쪽에 오도록 처리해줍니다. 화면 앞에 왔습니다. 꾸며주는 요소들은 수험자가 판단하여 작성해주세요. 대신 배경색은 꼭 넣어주세요. 나머지 텍스트 요소들도 꾸며주세요. 타이틀 글자는 더 크게 작업하시고 닫기 버튼은 wireframe처럼 오른쪽에 위치하도록 처리하겠습니다. 처음부터 팝업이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속성 값을 none으로 처리합니다. 다 작성되었으면 HTML 문서로 넘어가겠습니다. 공지사항의 첫 번째 리스트를 클릭하면 팝업이 뜨도록 문제지에 나와 있기 때문에 공지사항 파트로 가주세요. 첫 번째 리스트에 A 태그의 클래스를 작성합니다. 저는 팝업 오픈으로 처리했는데 이건 역시 수험자가 임의적으로 처리해주세요. 첫 번째 텍스트를 클릭하면 팝업이 처리되도록 클래스를 완성했습니다. 그럼 이제 제이쿼리 가서 구현해야 하므로 common 점 제이에스로 가주세요. 맨 아래쪽에 팝업 관련 준비 구문을 작성해주세요. 팝업 오픈 클래스를 클릭하면 팝업이 보이는 명령을 작성해주세요. fadeIn은 요소가 나타나는 method입니다.
다음은 닫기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이 다시 안 보이도록 하는 명령을 작성해주세요. 클릭 이벤트를 작성합니다. 페이드 아웃은 요소를 사라지게 하는 method입니다. 브라우저에서 테스트해보겠습니다. 공지사항의 첫 번째 리스트를 클릭해보세요. 팝업 창 뜨는 것 보이시죠? 닫기 버튼을 누르면 사라집니다. 제이쿼리 오류 확인 및 코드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제이쿼리 파트에 오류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빨갛게 에러가 떠있죠? 일단 저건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에스 문서에 가서 확인해보면 클릭 이벤트를 C라고 작성해놨습니다. 당연히 오류가 발생하겠죠? 크롬 브라우저에서 에프 십이 키를 누르면 개발자 모드가 뜹니다. 다시 제이에스 문서 가서 C를 클릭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브라우저에 갔더니 에러가 없는 것 보이시죠? 이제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 문서를 검사해보겠습니다. 유효성 검사기 주소를 브라우저에 칩니다. 영상 하단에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 복사해서 주소를 쳐보세요. 에이치티엠엘 문서로 가서 컨트롤 A를 눌러 전부 복사합니다. 직접 입력에 붙여서 검사해보면 녹색이 뜨죠? 그럼 잘 작업하신 것입니다. 일부러 태그 한 개를 틀리고 다시 복사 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이 뜨면서 에러가 뜨죠? 그럼 잘못된 것이니 오류가 있는 부분을 수정합니다. 수정 후 다시 붙여보면 녹색이 뜨면서 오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럼 검사기의 맨 아래로 내려가 봅니다. 씨에스에스도 검사할 수 있습니다. 씨에스에스 문서도 컨트롤 A로 전체 선택 후 붙여서 검사를 누릅니다. 녹색이 뜨면 잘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시험장에서는 제이쿼리 오류는 확인 가능합니다. 하지만 인터넷이 안 돼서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의 오류는 검사할 수 없습니다. 공부는 누가? 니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다음 시간에 봬요.